삼, 이, 일. 전투 시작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두 명 당신이 앞서 나갑니다.
방금 건 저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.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. 클리어. 아 하세요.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. 아 하세요.
두 명 동시 처치.
클리어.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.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.
아,
클리어.
우위를 뺏겼습니다.
아 하세요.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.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. 아 하세요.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. 클리어.
당신이 앞서 나갑니다. 두 명 동시 처치.
미안. 클리어. 아 하세요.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. 안녕하세요. 아 하세요.
두 명, 세 명 동시 처치.
당신. 아 클리어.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. 아 하세요. 클리어. 반갑군요. 아 하세요.
두 명 동시 처치.
아 하세요.
두 명 동시 처치.
아 하세요. 방금 건 클리어. 아 하세요. 클리어. 아 하세요. 아 하세요. 아 하세요. 클리어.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. 아 하세요. 클리어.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... 클리어. 아 클리어. 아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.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. 클리어. 아 하세요. 클리어.
두 명 동시 처치.
응급처치가 필요합니다. 아 하세요. 아 클리어. 아 하세요. 클리어. 아 클리어.
아, 클리어. 방금 건 친구들한텐 아 하세요. 클리어. 아 하세요. 클리어. 다리 쭉 뼈도 되세요. 아 하세요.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.
두 명, 세 명 동시 처치.
이런 깜짝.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. 클리어. 아 하세요. 아 하세요. 방금 건 다시 싸우겠습니다.
두 명 동시 처, 세 명 동시, 네 명 동시, 다섯 명, 여섯 명 동시 처치. 오 점 남았습니다.
클리어. 상태가 안 좋아 보이네요. 당신 많이 부끄러.
삼 점 남았습니다. 이 점 남았습니다. 두 명 동시 처, 세 명 동시 처치. 일 위.
그러진 못하죠. 방금 건 친구들.
최고의 플레이. 두 명 동시 처, 세 명 동시, 네 명 동시, 다섯 명, 여섯 명 동시 처치.